안녕하세요. 인생지혜 건강코치 김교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단순히 나이 들어 생기는 병으로 생각하시죠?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이 음식이 치매의 진짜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간절할 것입니다. 특히 기억을 잃어가는 질병, 치매는 우리 삶의 가장 큰 두려움 중 하나일 텐데요. 오늘은 최근 밝혀진 치매의 진짜 원인과 함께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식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우리의 뇌를 망가뜨릴 수 있는지 명확하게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어 귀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치매는 뇌 기능이 손상되면서 기억력, 사고력, 언어 능력 등이 점진적으로 저하되는 복합적인 질병입니다. 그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최근의 수많은 연구들은 생활습관, 특히 식습관이 치매 발병 위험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뇌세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죠. 단순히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 뇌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과 기능, 염증 반응, 혈관 건강 등 뇌 기능 전반에 걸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먹는지가 우리의 뇌 건강, 더 나아가서는 인지 능력과 기억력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뇌를 병들게 할 수 있는 음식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것은 바로 과도한 당분입니다. 특히 고과당 식사는 뇌에 필요 이상의 포도당을 공급하여 기억력 손상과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설탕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내리게 하면서 혈당 변동성을 키우는데, 이 과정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만성염증이 유발됩니다. 여러분, 뇌세포는 염증에 매우 취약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기관 중 하나이지만 동시에 가장 섬세하고 보호되어야 할 기관이기도 합니다. 염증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뇌 기능을 저하시켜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불이 난 집에 계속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뇌신경세포들이 염증으로 인해 손상되기 시작하면 기억을 저장하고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 점차 약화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는 뇌의 포도당 대사에도 문제를 일으켜 뇌의 에너지 공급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이는 다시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유발합니다.
단순히 단맛을 즐기는 것을 넘어 우리 뇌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당분 섭취를 현명하게 조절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는 탄수화물과 지방이 혼합된 음식입니다. 빵, 쿠키, 케이크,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들은 달콤하고 부드러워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지만 사실은 뇌 건강에 치명적인 조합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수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은 뇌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주범이 됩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이지만 뇌에서도 특정 역할을 수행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세포가 인슐린 신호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게 되고 이는 뇌의 포도당 활용 능력 저하로 이어져 뇌 기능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디저트로 즐기는 달콤한 케이크 한 조각이나 휘핑크림이 듬뿍 올라간 단 음료는 순간의 즐거움일 뿐 장기적으로는 우리 뇌에 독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우리 뇌를 당분 중독 상태로 만들고 지속적으로 뇌의 신경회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인지 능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이러한 식습관이 알츠하이머병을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를 정도로 당대사 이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베이컨, 소시지, 햄과 같은 가공육은 편리하고 맛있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지만 여기에는 아질산염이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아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증가시키고 고혈압 위험을 높여 궁극적으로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만들어내는 현상인데 이는 뇌세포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에는 포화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관을 좁아지게 하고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뇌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뇌세포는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됩니다. 뇌는 산소와 영양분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아야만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면 뇌세포는 손상되거나 죽음에 이르게 되고 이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 저하로 직결됩니다. 가공육의 잦은 섭취는 이러한 위험을 가속화시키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과도한 알코올 섭취입니다. 알코올은 신경 독성이 있어 직접적으로 신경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뇌는 알코올에 매우 취약한 기관으로 장기간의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 위축을 초래하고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술은 또한 장 건강을 해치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뇌 건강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장은 뇌 건강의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이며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뇌의 노폐물 청소와 기억력 재정비에 필수적입니다. 이 두 가지가 무너지면 뇌 기능 저하는 물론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맥주는 요산을 증가시켜 뱃살을 축적하게 만드는데 이 뱃살은 고혈압과 만성염증의 위험을 높여 뇌 혈류를 감소시키고 치매 위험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복부 비만은 만성염증의 온상이며 염증은 뇌 건강의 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술 한 잔의 유혹이 우리의 소중한 기억을 앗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절주는 물론이고 가능하다면 금주를 실천하는 것이 뇌 건강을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용량 프라푸치노와 같은 달콤한 카페인 음료입니다. 많은 젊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이 음료들은 과도한 카페인과 설탕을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인 각성 효과를 주지만 과다 섭취 시 심박수와 혈압을 급격히 높여 뇌혈관 손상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뇌혈관 손상은 뇌졸중의 위험을 높일 뿐 아니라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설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혈당 변동성을 증가시켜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이 됩니다. 이러한 음료에 들어있는 다량의 설탕은 뇌에 과도한 당분을 공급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뇌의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잠깐의 각성과 달콤함을 위해 우리의 뇌를 희생할 수는 없겠죠. 현명한 음료 선택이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달콤하고 톡 쏘는 탄산음료는 갈증을 해소해주는 듯하지만 여기 들어있는 인공감미료는 장내 세균의 독성을 유발하여 염증을 생성하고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인공감미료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려 유해균 증식을 유도하고 이는 전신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탄산은 복부 팽만과 가스를 유발하여 장내 균형을 무너뜨리고 장벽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장 건강과 뇌 건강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최근 의학계에서는 장관의 축이라는 개념을 통해 장 건강이 뇌 건강에 미치는 지대한 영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불균형은 뇌를 포함한 전신의 염증을 일으켜 치매와 같은 퇴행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면 뇌 건강도 함께 무너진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길임을 명심하고 탄산음료 섭취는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경계해야 할 음식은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팝콘, 감자튀김, 상품화된 케이크, 빵, 과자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트랜스 지방은 우리의 혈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액 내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를 유발하며 이는 뇌졸중 및 혈관성 치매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중 트랜스 지방 수치가 높은 그룹이 낮은 그룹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하여 뇌 혈류를 방해하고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뇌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뇌세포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점차 손상됩니다. 이제부터는 가공식품을 구매할 때 영양성분표에서 트랜스 지방 함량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분 경화유 또는 쇼트닝이라는 표기가 있다면 트랜스 지방이 함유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영양을 얻고 또 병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우리 뇌에 좋은 음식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잎채소 및 십자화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케일, 쑥갓, 치커리, 시금치 같은 잎채소와 대표적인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 양배추, 콜리플라워, 무, 배추, 유채 갓 등에는 엽산, 비타민 K, 루테인 등 뇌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엽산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며 비타민 K는 뇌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블랙커피 또는 차를 선택하세요. 대용량 프라푸치노 대신 유기농 원두로 내린 블랙커피나 건강한 차를 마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블랙커피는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뇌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녹차나 백차 같은 차 종류에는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엘테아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유기농 원두는 대량 생산 원두에 첨가될 수 있는 농약이나 기타 화학 성분으로부터 자유로워 뇌 손상 성분을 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셋째, 리튬 함유 식품입니다. 리튬은 알츠하이머병과 노화 징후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최근 연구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튬은 신경세포 성장과 시냅스 가소성을 촉진하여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리튬이 부족하면 뇌의 노폐물 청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니 리튬이 풍부한 미네랄 워터나 곡물, 채소 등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한 분야이지만 가능성을 열어두고 꾸준히 관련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식습관입니다. 식사 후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은 뇌에 부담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지아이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을 위주로 섭취하고 식사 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량씩 자주 먹거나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는 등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식습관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 아는 것을 넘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갖는 것이 핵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역시 뇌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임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우리의 뇌는 최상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치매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삶과 직결된 문제이지요. 하지만 희망적인 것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 치매의 위험을 줄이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을 줄여나가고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뇌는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영향을 얻고 또 병들기도 한다는 사실을요. 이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식생활을 선택하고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매일의 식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임을 기억하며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기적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미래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에 지혜를 가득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